될 것 같아요.
너무 달어 이거는.
양념이 생강하고 마늘가루가 덜 들어갔어.
응.
생강하고 마늘가루가 많이 들어가야 돼.
달죠? 양념이 달죠?
응.
근데 지금은 모든 음식이 단짠이야.
양념이 덜 들어갔어.
그러니까 이게 느끼해 먹고 나면은
생강가루하고
응.
뒤끝이 깨끗해야 되는데.
저는 원래 저는 또 후라이드를 좋아해요. 양념.
아니, 양념도 맛있는 거 맛있어요.
배우네.
근데 여기
양념은 매운 거 이런 거 먹지.
생강, 생강하고 마늘이 덜 들어갔어.
<laughs>
많이 괜찮아.
아, 나도 배불러. 저기 뭐.
언니 술 한 잔 먹게? 나 안 먹어. 술 안 먹어. 먹을 거야?
컵 종이컵은 저기 있어.
정수기.
괜찮아.
또, 또, 나이스 물어.
하나님 쓰여 있어.
아이고.
그래서 이게 아니 가수.
누구야?
김용빈?
아이고 그냥.
김용빈?
아, 저 프로 저거 됐나?
김용빈이는 아직
나 몰라. 얘야 얘.
피부도 그렇고 너무 이뻐요. 너무 예뻐.
아. 뭐
그 여자들이 프로 그런 걸 엄청 물건을 줬잖아.
전에 있고 이번엔
상품을.
물건이, 근데 다른 애들은 물건도 안 줬잖아.
물건들을 그러니까 의자 뭐 이런 걸로
아니, 난 신기한 게 당뇨가 낫다는 게 난 신기하다.
부러워요 그러면.
어떻게 당뇨를 낫지?
난 이렇게 먹어도
당뇨 몇 년 앓고 계셨어요?
예?
매년 됐죠.
근데 어떻게 나, 난
저도 당했는데.
십 년.
이해가 안 가. 어떻게, 어떻게 낫다는 거야? 난.
얼마였다고?
당이 떨어졌다란 얘기지.
나는 당이 오백구십, 당화혈색소가 십 점 이.
강아.
아니 지금.
아, 혈색소가
근데 그, 그, 비, 비교가 뭐예요?
육.
그게 그렇게 떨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?
아니 그럼 이거 물 잡수기 전에 십 점이었어요?
음. 라고. 그 이후로 이거 먹고 떨어졌다니까.
어.
삼 개월 만에.
삼 년? 삼 개월?
삼 개월. 이거 먹고 삼 개월 만에 떨어졌다.
근데 우리 아들은 아니야.
그럼 지금 약은 잡어요?
약, 제일 약한 거 한 개 먹어.
이거 먹어서 그래.
응?
우리 남편은 좋아졌어.
커피?
설거지까지 다 해주고 가.
왜 이렇게 남자